양이네 사랑이네 양이를 소개하겠습니다. 우리 양이 이쁘죠? 특별히 동그란 눈과 길다란 수염, 그리고 목 주변부터 해갖고 코까지 하얀색 털이 키포인트입니다. 발 부분도 마치 하얀 양말을 신은 것처럼 그 모습이 참 매력적이죠. 특히 우리 양이는요. 양이 이쪽으로 데리고 공을 좋아합니다. 우리 양이요. 자, 양이가 좋아하는 탱탱볼이에요. 이쪽으로 데려와서, 아, 됐어. 축구차기. 양이 축구차기. 오, 오, 한 번 더. 양이 한 번 더. 자, 한 번 더. 양이 축구차기. 어이구, 잘했어요. 또 한 번 사랑이가 또.
양이는 골키퍼를 해도 되겠네요. 오, 잘했어요. 한번 던져볼까요?
던져보세요.
오, 양이가 이렇게 뛰고 <laughs> 왔네요.
공이 어디 갔지?
어,
공이 여기 있네.